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laughs> 거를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이 등 하는 친구에게는 블루투스 이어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X가 정답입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X가 정답입니다. 자, 틀린 친구들은 X가 정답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여덟, 열, 열한 명의 친구들 박수와 함께 무대 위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 퀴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일까요? 어, 우리 안경 낀 친구가 제일 빨리 들었어요. 더블유 에이치 오 정답입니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친구 빨랐죠? 콜럼버스요. 정답입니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하! 아직 안 했어. 아직 안. 자, 탈락! 두 명의 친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타르가 정답입니다. 자, 우리 타 얼마죠? 이 번 십만 원이 정답입니다. 우리 탈락 간접흡연이 정답입니다. 우리 틀린 친구는 자, 우리 두 친구에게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담배! 금연! 영천중! 봅시다. 우와!